자, 이번 시간부터 NX10 버전을 같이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뭐든지 해보면서 배우시는 게 가장 잘 배우게 되고 기억도 오래 남게 되니까, 자, 모델링 같은 것들을 실제로 해보면서 여러분도 작은 모델링부터 조금씩 조금씩 복잡한 모델링 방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만들어 가면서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NX10을 실행을 시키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에는 새 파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거나 Ctrl N을 누르시면 이렇게 새로 만들기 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쭉 있어요. 뭐 모델부터 해가지고 뭐 드로잉, 시뮬레이션, manufacturing 이런 것들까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 모델에 있는 이 모델의 모델, 요거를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그 안에 어셈블리, 뭐 쉐입 스튜디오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게 요 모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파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기 아래쪽에 새로운 파일의 이름과 그 다음에 폴더, 위치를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능하면 이 NX 쪽이 한글 인식하는 부분에서 오류가 많아요. 그래서 이 폴더의 쭉 주소가 다 영문으로 되어져 있으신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컴퓨터 이름이 한글로 되어 있는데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게 되면 이 데스크탑 바탕화면 이름이 한글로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두 다 이렇게 영문으로 되어져 있으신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름을 한번 바꿔볼까요? 자, create로 바꿔볼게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은 화면이 이렇게 변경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럼 화면 구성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상단에 제목 표시줄 NX 버전 10 나와 있고 모델링이라고 되어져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방금 전에 저장한 create.prt라고 하는 이름으로 파일 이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파일의 홈 곡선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이런 것들이 main menu bar 부분이 되겠고, main menu bar를 클릭하시게 되면 아래쪽에 이런 리본 메뉴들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 안쪽에 이런 리본 메뉴들이 쭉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또 화살표가 있어요. 요런 아래 화살표, 요런 것들은 요 안에 또 있다는 걸 뜻하게 되죠. datum 평면의 화살표를 눌러보면 datum 평면, datum 축, datum 좌표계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돌출 부분도 보면은 돌출과 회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비슷한 것들로 묶여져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리소스 바 옵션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리소스 바 옵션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리소스 바가 나오고 핀 열기 탭 최대화 왼쪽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오른쪽에 디스플레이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고요. 왼쪽을 누르면 왼쪽으로 갑니다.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고요. 자, 내용에 탭 부분이 있는데 여기 구성되어져 있는 것들입니다. Assembly Navigator, Constraint Navigator, Part Navigator 이런 것들로 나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어셈블리 탐색기, 구속조건 탐색기, 파트 탐색기. 어디서 많이 본 것들이죠? 어셈블리 요 리소스 바 부분에 탭 부분 보시면 Assembly, Constraint, Part.
요게 한글하고 영문하고 약간 섞여져 있어서 요걸 뜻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안 보이게 하려면 Assembly Navigator 끄시면 없어졌죠. 위쪽에 다시 키시면 다시 나타나죠. 이렇게 불필요한 것들을 없애거나 필요한 것들을 꺼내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탭을 없애고 보여주는, 자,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떤 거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오른쪽에 이런 메뉴가 바로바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파트 탐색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datum 좌표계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요게 datum 좌표계라고 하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휠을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시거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요거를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막 마음대로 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보시게 되면 X라고 하는 것과 Y 그리고 Z라고 하는 걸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3D 모델링의 세계에 처음 오시게 되면은 이 화면의 공간상이 사실 무한대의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느 쪽의 좌표인지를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가 바닥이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바닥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떤 좌표가 있어야 우리가 어떤 기준을 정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라고 하는 좌표와 Y라고 하는 좌표와 Z라고 하는 좌표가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Z는 우리가 높이 정도라고, 높이 뭐 깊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X하고 Y는 우리가 2D 화면상에서 이렇게 봤을 때, 자, 이렇게 뭐 왼쪽 오른쪽과 위아래를 구성하는 게 이 2D에서의 XY 좌표였고, 거기에 Z라고 하는 좌표, 이런 높이 같은 게 추가가 되면서 3차원 좌표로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XY 좌표라고 하는 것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3차원 공간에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XY, Z라고 하는 좌표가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화면은 datum 평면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자, 여기는 이제 이 datum 좌표의 XY, Z의 어떤 화면의 구성으로 나와 있는 거죠. 자, 여기 위쪽에 이제 보시게 되면 홈 곡선부터 해가지고 쭉 있는데요. 자, 여기에 메뉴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자, 홈을 예를 들면은 스케치부터 해서 쭉 해서 곡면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자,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요거를 우리가 하다 보면 불필요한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또 생길 수도 있겠죠. 여기 이제 우측에 보시게 되면 여기 조그마한 옵션이 있어요. 리본 옵션인데 클릭을 해보시면 홈이라고 해서 이렇게 메뉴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홈에 보시면 직접 스케치 그룹, 특징 형상 그룹 이렇게 앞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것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말해요. 자, 그렇죠? 특성 형상 편집 그룹, 뭐 요 특성 형상 재생 그룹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체크되어 있는 것들은 꺼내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것들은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곡면 그룹을 체크를 해제하면은 곡면이 없어지고 곡면을 다시 클릭하시면 나타나게 되고요. 특징 형상 편집 그룹을 체크하면 나오고, 자, 요거는 근데 많이 안 쓰기 때문에 리본 메뉴에서 이렇게 해제하면은 또 안 보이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려면 여기서 꺼내서 쓰시면 되고요. 불필요하다고 생각되면은 체크를 해제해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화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부분에서요. 자, 참고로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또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없거나 혹은 있거나 하시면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간단하게 마우스로 요 화면을 구성하는 방법, 화면을 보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마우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리 기본적으로 왼쪽 오른쪽 버튼과 휠이 있죠. 그래서 휠을 굴릴 수도 있고 휠을 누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거를 가지고 화면을 한번 보는 방법을 볼 건데요. 자, 그러면 화면에 간단하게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위쪽에서 간단하게 이 스케치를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 직사각형을 한번 클릭을 해 보시고요. 자, 여기 X, Y 요 평면에다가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1번, 2번, 요 2점으로라고 하는 직사각형 방법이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고 원하는 곳에 가셔서 또 클릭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졌어요. 그쵸? 자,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를 이제 만든 다음에 간단하게 돌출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돌출 버튼 눌러서 돌출 메뉴가 나오게 되면은 자, 이렇게 두께 같은 것들을 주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거리라고 하는 데서 수치를 입력하거나 여기 요거를 드래그를 하셔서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돌출 높이 지정해 주셨으면 아래쪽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육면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이 됩니다. 자, select죠, select. 자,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 선택된 것이 해제됩니다. 클릭하면 육면체가 선택이 되는데 Shift 누르고 클릭하시면 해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우스 왼쪽 버튼과 Shift 클릭하는 거는 해제하는 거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과 컨트롤 키를 누르시게 되면 스케치에서 객체 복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건 나중에 한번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우스 가운데 휠 있잖아요. 휠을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시면 화면에 이렇게 회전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hift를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 휠 버튼을 가지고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손으로 잡아 끄는 이런 팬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우스 휠로 이렇게 화면을 돌리고 로테이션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Shift 누르고 휠로 이렇게 이동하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화면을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마우스 휠을 앞뒤로 굴리면 확대 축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각 대상별로 팝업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요거에 대한 뭐 숨기기, 부모 숨기기, 뭐 치수 표시, 복사, 삭제 이런 것들이 쭉 나오게 되고요.
어떤 곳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게 됩니다. 빈 화면을 클릭하면 뭐 갱신, 맞춤, 확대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리본 메뉴 부분을 클릭했더니 리본 고정 해제부터 해서 이런 여러 가지가 나타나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클릭과 휠 드래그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셔서 화면을 이렇게 구성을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확대하고 축소하고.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막 움직이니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천천히 감을 잡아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맞는 거는 선택한 상태에서 delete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고요. 요거는 그 전에 스케치한 겁니다. 선택해서 delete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화면이 비게 됐죠. 자, 그럼 이제 여기 화면에다가 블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가 여기저기에 있는데요. 자, 여기 왼쪽에 메뉴라고 하는 부분 있죠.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파일부터 해서 쭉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삽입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삽입에 보시게 되면 또 여러 가지들이 쭉 있어요. 그쵸? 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자, 이 중에 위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특징 형상 설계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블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자, 블록이라고 하는 요 메뉴가 나오게 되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또 유형이 있습니다. 자, 블록을 만드는데도 여러 가지 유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원점과 모서리 길이라고 하는 이런 유형, 두 점과 높이, 그리고 두 개의 대각선 점. 자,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유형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원점, 이 점을 지정합니다. 자, 그래서 점 지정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원점의 점을 지정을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치수를, 그리고 길이, 폭, 높이를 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적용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형태의 블럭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길이와 폭과 높이가 전부 다 100mm 요 수치를 갖고 있는 정육면체 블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블럭을 만드실 수가 있겠고요. 자, 선택을 해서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취소를 눌러주시고, 자, 선택하고 지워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메뉴 오른쪽 여러 가지 도구들 중에서, 자, 여기에 또 화살표를 누르면은 메뉴들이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메뉴에 보시면 또 여러 가지가 나와요. 지금 오른쪽에 잘려서 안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가지가 쭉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또 뭐 특징 형상 설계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삽입에 여기 특징 형상 설계에 블럭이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있어서 안 보이는데요. 자, 블럭이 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해봤었던 것처럼 직사각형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평면 같은 거를 선택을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크기를 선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X하고 Y 값들을 지정해서 사각형을 만들고 그 사각형을 또 돌출을 시키는 그러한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가 돌출해서 이렇게 해서 높이를 또 이렇게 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성을 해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런 블록을 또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모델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형태가 기본적인 형태고요. 위쪽에 이렇게 살짝 원형으로 돌출된 형태가 있고, 구멍이 이렇게 4개가 뚫려 있고, 아래쪽은 구멍만 이렇게 뚫려 있는 형태고요. 모서리가 이렇게 둥근 형태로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모델링을 해 가면서 이제 우리가 안 배웠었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쓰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여기 부분은 불필요하다고 판단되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 놓도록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파일을 불러오실 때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누르셔서 새로운 파일 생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뭐 모델 1 이름으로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곳 여러분들 지정하신 곳에다가 저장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파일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로 들어가셔서 삽입에 가셔서 특징 형상 설계에서 블록, 자, 요걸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점 지정은 여기 원점으로 기본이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두도록 하고요. 치수를 우리가 180에 120 그리고 40으로 지정을 하도록 합니다. 자, 부울은 없음으로 하고, 자, 아래쪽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박스가 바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블럭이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기본적인 형태가 된 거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datum 평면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datum 평면을 추가하면서 어떤 식으로 datum 평면이라고 하는 거를 추가하는지 이 방법을 반드시 잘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 꼭 잘 알아두셔야 돼요. datum 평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일단은 다른 거 말고 요 datum 평면 자체를 선택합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datum 평면이라고 하는 하나의 창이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처음에 보시게 되면 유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유형의 화살표를 클릭하시게 되면 추정됨 거리 각부터 해서 view 평면 뭐 이렇게 접함 여러 가지 단축키 표시 등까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요 유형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등분선 유형을 선택을 하셨으면은, 자, 이제 첫 번째 평면, 두 번째 평면 이렇게 각각을 선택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첫 번째 평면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 평면 요 개체 선택 부분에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옆면 여기 부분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평면형 개체 선택 1이라고 선택이 되셨을 거고요. 자, 두 번째 평면에 평면형 개체 선택 부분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두 번째 평면은 요 반대쪽 평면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datum 평면이 생성이 됩니다. 분홍색 선으로 나오게 되고요. 자, 요게 뭐냐면은 우리가 첫 번째 선택한 요쪽 평면과 두 번째 선택한 요쪽 평면의 이등분선 가운데를 나눠서 여기 부분에 새로운 datum 평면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자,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datum 평면이 생성이 된 거고요.
자, 요거를 가로지르는 datum 평면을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datum 평면을 하나를 더 클릭하시고, 자, 요번에는 요쪽 면하고 그 다음에 요쪽 면하고를 선택합니다. 자, 여기를 선택하고 여기를 선택하면 이렇게 생성이 되죠. 자, 이렇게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두 개의 datum 평면이 생성이 됐고요. 자, 우리가 datum 평면을 만들 때 이등분선을 가지고 만들었는데요. 자, 요번에는 어떤 특정한 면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거리가 띄어져 있는 곳에 datum 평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에는 요 면을 기준으로 해서 안쪽으로 20 정도 이동한, 자, 그런 datum 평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이등분선이 아니라 클릭을 하셔서 요번엔 거리를 지정을 해줍니다. 자, 영어로는 distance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at distance라고 아마 써 있을 거고요. 거리를 선택하셔서 처음에 평면형 객체, 기준을 어디로 할 거냐, 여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거리, 얼마만큼 띄어질 거냐라고 하는 부분 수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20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요쪽 방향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datum 평면이 만들어졌는데, 요거를 반대로 이 왼쪽 방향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거리 아래쪽에 방향 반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버튼을 클릭하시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20만큼 떨어진, 자, 그런 datum 평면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방향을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 요쪽을 기준으로 해서도 datum 평면을 생성을 합니다. 여기를 선택하고요. 거리 20만큼 방향 반대로 하셔서 확인. 자, 그 다음에는 요쪽 면과 요쪽 면을 기준으로 해서 안쪽으로 offset 20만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atum 평면 여기 면을 선택하고 방향만 바꿔서 확인. 돌리셔가지고 datum 평면 선택하고 방향 반전 확인하시게 되면 총 6개의 datum 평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가로로 3개, 세로로 3개, X쪽으로 3개, Y쪽으로 3개 이런 datum 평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보스라고 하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냐면은, 자, 위쪽에 메뉴 중에서 보스로 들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메뉴에 들어가서 삽입에 특징 형상 설계에 보스 이렇게 찾아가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명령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다가 보스 이렇게 검색하셔서 누르면 바로 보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어디 있는지도 자세하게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바로 나오죠? 갖다 대면 왼쪽에. 자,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보스가 실행이 되고요. 자, 보스에서 이제 선택을 합니다. 필터는 임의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영어로는 아마 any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직경, 높이, 각도 이렇게 값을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직경은 24, 높이는 10, 그 다음에 테이퍼 각도는 8 이렇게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면을 선택해 주면 돼요. 여기 면이 되겠는데요. 자, 요 면에다 만들 거니까 클릭해 주고요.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치들이 나와 있어요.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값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 있죠. 뭐 여기 보시면 뭐 30, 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위치를 잡아주셔야 되죠. 자, 일단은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위치 지정이 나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들 중에 맨 끝에 있는 선상의 점, 요거를 선택합니다. 자, 영어로는 point onto line 이런 식으로 써 있을 겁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선상의 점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되고요. 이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쭉 만들어놨던 이 datum 평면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요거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해 줍니다. 자, 똑같이 요걸 선택하신 후에 요걸 선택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두